뛰어다니던 그 하진이가 아닌데 오늘은?
여름에 피는 꽃이에요?
아이스크림 좀만 더 할까?
그 관련해서 오늘 아마 이 국민의힘 쪽에서도 뭔가 논평이 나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드네요. 저희가 준비한 소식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
불 건 불고 살자. 망설이지 마.
그 정치를 시작하면서 어떻게 이야기했냐면 한 나라의 국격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적 약자를
아니냐라는 의혹이 있거든요. 전문성도 있다고 보기엔 사실 좀 어렵지 않나요? 그쪽 관련해서.
분명히 했어. 내가 이랬단 말이에요.
그럼.
하니까 아닌데 하더라고. 아닐 수가 없다고 해서.
아닐 수가 없지.
어, 그렇게.
안녕하세요. 아무도 없네 오늘은. 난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실 건데. 아이스 아메리카노.
소금빵 하나랑요.
그래, 아까 내가 아메리카노를 그 계산할 때 못 봤어.
아, 진짜?
그래서 내가 혹시 그렇게 얘기를 한 거거든.
그럴 수 있었겠다.
잘 마실게요.
아니에요.
내가 오늘 사서 줄라 했는데 지난번에 자기 밥도 샀잖아.
어, 어. 아니야. 당연히 살라 해서 산 거지, 그거는. 혁 오빠가 산 거지, 뭐.
근데 어제 그래?
어, 언니 미안해요. 네.
네. 아이고 또 그럼.
어, 어.
왔어. 앉아라. 밥 먹고 기분 풀자. 뭐 울었노? 기분 좋은 날.
맛있게 잘 먹으세요.
먹자. 야. 아, 맛있겠다. 배가 고팠는데.
맛있겠다.
가자, 가자. 아, 잘 먹었다.
와, 우리 맛있게 잘 먹었다, 그자?
니 휴지 다 놓고 있네, 거기에. 열심히 눈물 닦아가지고.
갑시다.
아니, 콧물 닦은 거야.
오늘 아침에 재보니까 고마 2kg가 빠졌던데.
아, 축하해.
<laughs> 근데 지금 먹었잖아요, 또. 야, 진짜 너무 덥다.
응, 오늘 많이 덥다.
덥다, 덥다.
요새 열심히 안 찍어가 편집할 필요 없다, 내가.
아, 아유, 시원하다.
아이고, 널널하네. 아, 시원하네. 이게 먹고.
저 뒤쪽으로 가야 되겠다. 그래야 우리가
가보자. 이거는 샀고. 자, 연유, 연유 있다, 연유 있다.
연유 저기 집에
봐봐. 무슨 연유?
그거 해야 되지 않을까?
그거?
가격을 봤어?
또 뭐 사야 되지?
팥!
팥, 팥.
그 떡 같은 거.
떡, 맞아. 떡하고 팥하고, 맞아.
같은 거.
가보자. 떡하고 팥하고 찾으러 가봅시다. 요즘 되니까. 어떤 거 할래?
이거 할게요.
복숭아 할까?
네, 이 안에 뭐 같은 거 들을 수밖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이거 한 개.
크다.
좀 작은 거 없을까? 얘 너무 큰데?
근데 빙수팥이.
뛰어다니던 그 하진이가 아닌데, 오늘은? 자, 앉으세요. 주하나, 강주환이 먼저 앉고, 하진이 이쪽으로 앉으세요.
빙고!
주한이 맞은편에 여기 앉아.
그래요?
요리 대결?
아니, 대결 아니야. 뭔 대결. 아니야.
야, 누가 싫어.
재밌겠다, 근데.
응.
그치?
자, 그릇을 다시 올려주세요, 하진이. 손가락이 필요할 것 같죠?
우리 이거 같이 나온 거.
먹어도 돼. 지금 맛봐도 돼. 맛볼 거 맛보고.
와, 무슨 맛일까 궁금하다. 자기가 만든 거.
맛볼 거 자기가 만든 거 자기가 먹어봐.
엄마 먹어.
자, 있는데, 자, 얘들아, 너희
아니, 엄마 먹어. 먹을래? 먹을래? 와, 진짜 먹을래? 촉감이 말랑말랑해.
먹어봐, 먹어봐. 자, 여기다가 먹어.
먹자.
<laughs> 먹어봐. 예은이 나머지는 여기다 갈래? 한 개씩 담으면 돼. 한 개씩 담아. 다 먹었어요? 손 잡아달란 말이야.
밤에 잠을 푹 못 자가지고.
놀아줄 것 같은데?
오, 개구리. 예쁘네, 조금. 아, 들고 뭐, 니도 찍어야 돼.
나도 찍어야 되는데.
<laughs> 니도 찍어라, 그러면. 니 어디 있노, 핸드폰? 지도 찍어야 된다.
가방에.
가방에. 자.
신기하다. 아, 정희 찍어봐. 너무 예쁘다. 젓가락 이거 많다. 야, 젓가락 많다. 찍었어. 아, 종이컵도 있어. 아, 잘했어. 오, 잘했네.
<laughs>
미안해. 아, 미안해. 미안해. 미안해라니. 내가 나눠줄 테니까.
빨리 만들어.
더 붙으려면 더 가까이 하거나 이걸 더 넣으면 돼. 더 넣어줄까? 보세요.
넣을게요.
예, 그리고 연유도 짜고. 자, 얘들아, 연유 짜고.
아이스크림 좀만 더 할까?
너무 많은데. 괜찮아.
아이스크림.